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조민영입니다. 오늘은 차 안에서 한번 촬영을 좀 해보려고 제가 약간 무모하긴 한데 촬영 중에 있고, 저는 지금 포스코 사거리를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. 포스코 사거리를 우연을 가장한 필연으로 제가 지금 지나가고 있어서 여기 또 지나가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나네요. 예전에 채용팀에 있을 때 그때 얘기 좀 해볼까요? 채용팀 근무했을 때 당시의 얘기. 인사팀 사람들이 상당히 포커페이스입니다. 네, 상당히, 죄송해요. 상당히 포커페이스고 그런 직무죠. 업무 자체가 모든 걸 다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면 안 되는 그런 직무다 보니까, 네, 차가 막히네요. 네, 그런 직무다 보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해 보이고 이러지만 내부적으로 이제 채용 진행할 때는 여러 가지 고충도 많고, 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, 카메라를 돌릴 수 있으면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옆에 지금 포스코거든요. 네. 제가 예전에 채용 담당자 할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와이셔츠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어떤 학생이 와이셔츠를 안 가지고 왔어요. 와이셔츠가 없어서 그 정장을 입고서 면접에 와야 되는데 <laughs> 셔츠를 안 가지고 왔는데, 그 친구가 포항공대인 거예요. 그래서 포항공대면 또 똑똑하잖아요. 채용은 해야 되는데 와이셔츠는 안 가지고, 그래서 대신 와이셔츠를 사준 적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도 있고, 또 인사팀에 있을 때 기억에 남는 사례는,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한국직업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, 최종 합격을 하면 여러분들 그 주민등록번호를 갖다가 경찰서에 보내가지고 신원 조회를 하거든요. 별건 아니고 혹시나 전과 기록이 있을 수 있으니까, 이런 건 몰랐죠. 네, 범죄 기록, 음주운전 또는 기타 등등 살면서 어떤 휘말려서는 안 되는 일에 휘말리지 않았나 이런 <laughs> 것들 파악하는 것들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인사팀에서 학생들, 그 구직자분들한테 그 시달린다고 표현해야 되나요? 네, 시달린다기보단 구직자분들을 응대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경찰서, 경찰 아저씨를 상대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때 술 되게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. 네, 그런 외부 기관 담당자분들, 그러니까 을이죠, 을. 인사 담당자들이 되게 업무적으로 을이고 갑인 경우는 거의 없어요. 네, 항상 을의 입장에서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.
그 얼마 전에 엊그젠가 보니까 지금 LG도 공채를 폐지한다고 하고 기업들이 뭐 KT를 비롯해서 뭐 LG 또 뭐 현대자동차는 이미 공채를 지금 진행을 안 하고 있죠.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왜 하필 나 구직 활동할 때 이렇게 되나, 왜 나 구직 활동할 때 이렇게 폐지되고 이래가지고 나 왜 이렇게 운이 더럽게 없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물론 있을 수 있는데, 이게 뭐 취업 구직 시장뿐만이 아니라 여러 분야들이 다 그렇잖아요. 지금 경쟁이 되게 치열해지고, 뭐 저도 사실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제 브랜드 가치를 높여서 좀 차별화시키기 위한 거거든요. 제 강사로서의 어떤 가치를 높인다고 해야 되나요? 네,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사회 초년생 좀 약간 이르긴 합니다만 사회 초년생으로서 내가 독립하는 이 첫 시기에 그거를 한번 내 스스로 시도해 본다는 그 의미를 갖는 그런 긍정적인 입장이면 여러분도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버벅댔는데 무슨 말이냐면 그 시기가 앞당겨진 거죠. 네, 경쟁 사회 안에서 굉장히 치열하게 살아가야 되는 게 입사하셔서 뭐 동기들하고 경쟁하고 또 나중에 뭐 대리 승진하고 뭐 이런 시점도 물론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앞당겨진 거죠. 공채가 사라지면은 뭐 여러 그 전문가분들, 저보다 훌륭한 전문가분들께서 예측을 하시겠지만 공채가 사라지면 정말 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게 꼭 뭐 자격증이나 경력이나 스펙도 물론 포함이 되겠지만 정량적이지 않은 그런 정성적인 요소들이 있거든요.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위트, 재미 또는 당당함. 저라면은 제가 지금 채용 담당자, 제 나이 정도 되면은 아마 채용하시는 그 책임자 정도 될 거예요. 40대 중반이니까요, 제가. 제가 그래 보이진 않아도 40대 중반입니다. 네. 제 나이 정도 되는 분들이 딱 봤을 때 현장에 나가서 뭔가 좀 그럴듯한 일, 인사팀에서 야, 이렇게 훌륭한 인재를 뽑았다라고 드러낼 만한 친구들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하자면 긍정적인 마인드? 되게 뻔하죠. 긍정적인 마인드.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인드라는 게 다른 사람들이 다 부정적으로 생각할 때 본인의 어떤 처한 상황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마인드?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이면 되게 좋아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거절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. 두 번째는 거절을 당하더라도 좌절하지 않고, 와, 내가 이거를 그래도 거절, 뭐 어차피 나는 10번 정도 시도해서 한 번 성과를 내려고 했기 때문에 두 번, 세 번 좌절하더라도 괜찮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앞에 얘기한 긍정하고도 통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은 통찰력 있는 사람. 다시 말해서 당장 내가 얻을 수 있는 것보다도 장기적으로 생각하는 사람. 당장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뭐 그게 팀을 위해서든 아니면 상대방을 위해서든 행동하는 사람. 뭐 이런 부분들이 면접이라든지 뭐 자기소개서에서도 묻고 있긴 하지만 충족이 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요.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, 네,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무슨 하루 10분이라고 할까요? 여러분들의 힐링 하루 10분? 뭐 이렇게 정의를 하도록 하죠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